북한군이 움직인다. 2010년 11월 23일 오후 2시 34분 대한민국 인천 옹진군 연평도 맑고 평화롭던 어촌마을이 북에서 날라온 포탄에 하늘의 연기 기둥, 민간 가옥이 불타기 시작한다. 빨리 피하라. 아이들 먼저. 주민들이 방공호로 대피, 연기와 잿더미 속에 구조대 출동. 한국 해병대의 발빠른 대응, 좌표 확인, 사격 준비, 일병 발사 준비 완료, K9 자주포에서 포탄 발사, 보성과 진동 양쪽 해안에서 포탄이 교차한다. 잿더미 속 불길 무너진 집, 해병들이 부상자를 들것에 실어 나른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날의 보성은 연평도를 영원히 바꿔놓았다. 고 서정욱 병장과 문광욱 이병, 휴가를 포기하고 귀대하다 전사한다.
우린 단순히 싸우려고 그 자리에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평범한 하루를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서 있었습니다. 포탄이 떨어질 때도 두려웠지만 동료와 국민을 지킨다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거창한 영웅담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킨 이 땅을 사람들이 소중히 여겨주는 것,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더 강하고 단단한 나라가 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2010년 11월 23일 북한의 연평도 포격으로 군인 2명, 민간인 2명이 사망하고 마을은 큰 피해를 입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즉각 대응 사격을 실시했다. 이 사건은 1953년 정전 이후 최초로 민간 지역에 대한 북한의 직접 포격이었다.